여러분, 친구들과 단체로 여행 갔다가 귀신을 만난 적이 있으신가요? 핵심은 귀신을 만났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영혼 때문에 함께 여행 간 친구를 잃은 분이 계시냐는 겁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가 바로 그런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태국의 한 지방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 지방은 비유로 시작해서 릴로 끝나는 곳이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가 어느 지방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이 기묘한 이야기는 제보자 본인과 그의 친구 오 명이 그 지방으로 여행을 가기로 약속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문제는 끔찍한 일을 겪은 뒤 그 장소에서 모든 것이 끝났어야 했는데 무언가가 그들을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행 이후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사랑하는 친구들을 잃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는 동안 이상한 소리가 들려도 놀라지 마십시오. 귀신 소리가 아니라 제가 지금 녹음하는 중에 태풍이 와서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빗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혹시 외부 빗소리나 다른 잡음이 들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부디 신중하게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 무서운 이야기는 제보자 한 분의 경험담입니다. 가명으로 네스라고 부르겠습니다. 이것은 그와 그의 친구들에게 실제로 일어났던 경험이며 모든 것이 끝나기까지 무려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매우 무섭고 상당히 슬픈 이야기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시간을 거슬러 칠 년 전 이천십사 년 사월로 돌아가야 합니다. 당시 네스는 십구 살이었고 곧 이십 살이 될 무렵으로 징병 검사를 받아야 할 시기였습니다. 그에게는 사 명의 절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나이도 비슷했습니다. 네스를 포함하면 총 오 명이었죠. 그들은 각자 고향에서 징병 제비 뽑기를 해야 했습니다. 그의 친구 사 명은 사월 일일에 제비 뽑기를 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사무프라칸 지역 소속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네스는 사월 이일에 뽑아야 했습니다. 고향인 사키오주까지 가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친구들은 네스보다 먼저 결과를 알게 되었습니다. 운 좋게도 친구 사 명은 모두 검은색 제비 면제를 뽑았습니다. 친구들은 네스에게 자랑하며 놀려댔습니다. 야, 우린 검은 제비 뽑았다, 살았다고. 너 조심해라, 네스. 넌 분명 빨간 제비 입대일 거야. 입대 첫날 뭐 필요한 거 있어? 우리가 사다 줄게. 사월 이일 네스가 제비를 뽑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 역시 친구들에게 서둘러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가 뽑은 제비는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검은색이었습니다. 친구들은 오 명 모두 면제받았다는 사실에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들은 이를 기념하기 위해 지방으로 여행을 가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사월 삼일 아침, 네스는 서둘러 사무뿌라깐으로 돌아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그는 친구들을 만나 어디로 축하 여행을 갈지 의논했습니다. 친구들은 어디 가고 싶어? 그냥 가까운 데로 가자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볼이라는 친구가 제안했습니다. 깐짜나부리 어때? 가깝고 사무뿌라깐에서 멀지도 않잖아. 네스와 다른 친구들도 그 계획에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다가오는 사월 오일에 뗏목하우스에서 놀기로 결정했습니다. 사무뿌라깐에서 이른 새벽에 출발해서 아침에 깐짜나부리에 도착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여행에는 네스, 어스, 똥, 그리고 쌍둥이 형제인 바스와 볼, 이렇게 오 명이 함께했습니다. 사월 오일, 그들은 쌍둥이 형제 바스와 볼의 집에서 모였습니다. 모두가 모이고 준비를 마치니 새벽 일 시가 되어서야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오 명은 픽업 트럭을 타고 갔고 짐은 모두 트럭 뒤 칸에 실었습니다. 그날 바스와 볼의 집에서 출발한 지 삼십 분쯤 지났을 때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무뿌라깐에서 깐짜나부리까지 가는 내내 비가 세차게 내렸습니다. 다행히 각자 가져온 캐리어는 방수였고 방수포로 덮어두어서 가방 안은 젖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조심스럽게 천천히 운전해야 했기 때문에 여행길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가는 길에 사고가 난 지점도 서너 군데 있었고 일부는 사고가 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길 정리가 끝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사고 현장을 지날 때마다 수십 분씩 도로에 갇혀 있어야 했습니다. 원래 계획은 아침 육 시에 깐짜나부리에 도착하는 것이었지만 약 이 시간이 지연되었습니다. 그들이 시내에 도착한 것은 팔 시가 넘어서였습니다. 다행히도 그때 깐짜나부리는 비가 그쳐 있었고 하늘은 맑고 햇볕이 쨍쨍했습니다. 날씨가 여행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았습니다. 비가 그쳤기 때문에 그들은 원래 계획대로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시내에 도착한 후 그들은 댐으로 가기 전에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샀습니다. 뗏목 하우스 투어를 예약해뒀기 때문입니다.
가는 길에 들러서 밥도 먹고 여러 관광지를 구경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약해둔 뗏목하우스에 도착한 것은 십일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예약한 곳은 작은 개인 뗏목하우스로 침실 하나, 작은 화장실 하나, 그리고 밖에서 앉아서 먹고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상태는 괜찮았습니다. 그들이 도착한 시간은 예정보다 조금 일렀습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일찍 체크인할 수 있는지 물었고 다행히 주인은 친절해서 예정보다 빨리 뗏목에 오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주인은 그들의 뗏목을 댐 가장자리, 육지와 가까운 곳으로 끌어다 놓아주었습니다. 그들은 아침부터 밤까지 신나게 파티를 즐겼습니다. 밤 십 시쯤 친구 중 한 명인 똥이 술을 더는 못 마시겠다며 먼저 자러 들어갔습니다. 남은 사람은 네스, 어스, 바스, 볼 이렇게 사 명이었습니다. 볼은 계속해서 술을 마시며 놀았습니다. 그렇게 마시다가 잠시 후 볼이 화장실에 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네스 자신도 소변이 마려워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화장실이 하나뿐이라 볼이 나오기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때 그는 화장실 문 앞에서 볼에게 소리쳤습니다. 볼, 아직 멀었어? 나 소변 마려워 죽겠다고. 볼이 안에서 소리쳤습니다. 아직 멀었어. 그냥 저기 무트로 올라가서 싸. 뗏목 가까우니까 그냥 뛰어 올라가. 볼의 말을 듣고 그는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뗏목이 정박한 곳 위쪽은 흙과 풀, 숲 같은 곳이었습니다. 소변이 너무 급했던 그는 뗏목에서 무트로 뛰어오르기로 결심했습니다. 술을 마시던 친구들이 소리쳤습니다. 야, 야, 너 어디가? 그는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더는 못 참겠어. 볼 기다리다간 싸겠어. 소변 좀 보고 올게. 금방 와. 술을 마시던 바스가 그를 놀리며 소리쳤습니다. 귀신한테 홀리지 않게 조심해라. 만약 귀신 만나면 우리랑 같이 술 마시자고 데려와. 바스는 그를 겁주려고 일부러 장난을 쳤습니다. 깐짜나부리는 귀신 이야기로 유명했기 때문입니다. 그 역시 친구들에게 그래, 데려와서 같이 마실게 라고 대꾸하고는 서둘러 위쪽에 있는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위쪽 분위기는 꽤 어둡고 으스스했습니다. 불이 켜져 있긴 했지만 그리 밝지는 않았습니다. 화장실 주변이 그나마 가장 밝은 곳이었습니다.
분위기는 꽤 무서웠습니다. 화장실이 있는 곳과 그들이 머무는 뗏목 사이에 거리는 그리 멀지는 않았지만 소변이 너무 급했기 때문에 위쪽 화장실로 가야만 했습니다. 볼이 화장실에 들어간 지 한참이 지나도 나올 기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뗏목 옆 나무 같은 곳에 함부로 소변을 볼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뗏목에 오르기 전 주인이 위쪽에 화장실이 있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다 설명해 주었기 때문에 위쪽에 화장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분위기는 무서웠지만 네스 자신은 원래 귀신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이었기에 그런 분위기가 그에게 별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네스는 손전등을 켜고 걸어가 평소처럼 화장실에 들어갔습니다. 화장실은 별다를 게 없었습니다. 옆에는 그리 높지 않은 벽이 있었고 벽 너머에는 아무것도 없는 공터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소변을 보며 그 공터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화장실에서 수십 미터, 약 십, 이십 미터 떨어진 곳에 한 사람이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리가 꽤 멀고 어두워서 자세히는 보이지 않았지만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람이 가만히 서 있는 것은 분명히 보였습니다. 그는 궁금해서 그 남자를 잠시 쳐다보며 이곳 관리인이 담배를 피우러 나왔거나 무언가를 하고 있겠거니 생각했습니다. 그가 보리를 마치고 바지 지퍼를 올린 후 다시 그 남자가 서 있던 곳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는 너무 놀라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다시 보니 그 남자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지만 머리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목 아랫부분, 어깨, 팔, 몸통, 다리만 텅 빈 공터에 덩그러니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놀란 것은 난생 처음이었습니다. 정신을 차리자마자 그는 뗏목으로 달려왔지만 이 일에 대해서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뗏목으로 돌아온 후 그는 오직 술만 마셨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그를 보고 놀라며 놀려댔습니다. 왜 갑자기 그렇게 퍼마셔? 귀신한테 홀렸냐? 미쳤어? 왜 그렇게 마시는 거야? 취해서 뻗으려고 작정했네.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술만 마셨습니다. 속으로 여기 귀신이 드세다는 말이 사실인가 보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영적인 감각도 없고 귀신을 본 적도 없는 자신이 여기서 귀신을 봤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그날 밤의 일은 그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삼십 분쯤 지났을 때 먼저 자러 들어갔던 똥이 짜증 가득한 얼굴로 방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술자리에 오자마자 소리쳤습니다. 야, 이 새끼들아, 뗏목 좀 그만 흔들어. 잠 좀 자자. 네스를 포함해 술을 마시던 사명은 그의 얼굴을 쳐다봤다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습니다. 바스가 재빨리 대답했습니다.
무슨 뗏목을 흔들어. 우린 그냥 앉아서 술만 마셨는데 너 완전 취했구나. 똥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더니 머리를 긁적이며 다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똥이 다시 자러 들어간 후 친구들은 똥이 완전 취했나 보다. 자다가 깨서 저런 소란을 피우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똥 역시 자신이 겪은 것과 같은 일을 겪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그들은 새벽 삼, 사 시쯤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몇몇은 밖에서 앉은 채로 잠이 들었지만 그는 또 이상한 일을 겪을까봐 무서워서 침실로 들어갔습니다. 비록 방이 하나뿐이었지만 말입니다. 그날 밤 네스 자신은 아무 일 없이 깊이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들은 사무뿌라칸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일어나 보니 이상한 일을 겪었다고 말하는 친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들 푹 잤다, 아무 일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화장실에 갔을 때 겪은 일을 친구들에게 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때는 그 역시 자신이 술에 취해 헛것을 본 것이 아닌가 의심하기 시작했고 그 일을 더는 마음에 두지 않았습니다. 짐을 다 챙기고 모든 준비를 마친 후 오명은 정오쯤 댐에서 내려왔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남았다고 생각한 그는 친구들에게 물었습니다. 다른데 더 구경하러 갈까? 똥이 대답했습니다. 나 콰이강의 다리 건너보고 싶어. 당시 그들은 뗏목하우스에서 콰이강의 다리로 향했습니다. 도착했을 때는 오후 일 시가 넘어서였고 햇볕이 너무